리오넬 메시는 모든 축구 팬들이 인정하는 현존 최고의 선수다. 하지만 메시를 역대 최고의 선수라고 말하는 데는 뭔가 망설임이 있었다. 그것은 축구 선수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무대인 월드컵을 메시가 들어올리지 못했기 때문이었다. 메시는 월드컵에서 우승하지 못했고 그래서 펠레나 마라도나에 비해 부족하다라는 평가를 받았다. 그리고 메시의 축구 인생 마지막 월드컵이 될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삼십오 세의 노장 메시는 커리어의 대미를 장식하기 위해 월드컵에 참가했고 그 옆에는 메시가 월드컵을 들어올릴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지 할 각오를 가진 조력자들이 있었다. 우리는 그들을 메시 해적단이라고 불렀다. 리오넬 메시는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이십사일 아르헨티나의 로사리오에서 태어났다. 이천 년 그의 재능을 눈여겨본 바르셀로나는 메시를 스카우트했고 메시는 바르셀로나의 유소년팀 라마시아에 입단하며 유럽 무대 활동을 시작한다. 유망주 시절부터 엄청나게 주목을 받은 메시는 이천사 년 십칠 세의 나이로 바로 라리가 일 군에 공식 데뷔하였고 이때부터 바르셀로나에서 엄청난 커리어를 쌓아나갔다. 바르셀로나에서만 라리가 우승 십 회, 챔피언스리그 우승 사 회를 차지했고 두 번의 트레블을 기록했으며 이런 엄청난 클럽 커리어 덕분에 메시는 세계 최고의 선수에게 주어지는 발롱도르만 무려 일곱 번을 수상했다. 하지만 아르헨티나 국가대표로서의 메시는 역대 최고의 축구선수라고 하기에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다. 이천오 년에 아르헨티나 국가대표에 처음 뽑힌 메시는 십팔 세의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엔트리에 포함되어 아르헨티나 최연소 득점 기록을 세웠다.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에서 드디어 대표팀 에이스로 거듭난 메시는 아르헨티나를 우승으로 이끌기 위해 노력한다. 하지만 메시는 다섯 경기 영 골 일 도움에 그쳤고 아르헨티나는 팔 강에서 독일에게 사 대 영으로 참패하며 탈락한다. 이후 사 년 뒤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에 참가한 메시는 일곱 경기 네 골 일 도움을 올리며 엄청난 활약을 보인다. 하지만 아르헨티나는 결승에서 독일에게 영 대 일로 지고 말았고 준우승에 그쳤다. 메시는 월드컵 최고의 선수에게 주는 골든볼을 수상했지만 우승을 바로 눈앞에서 놓친 것에 고개를 숙여야만 했다. 이제 삼십을 넘긴 메시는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에 비장한 각오를 다지며 참가했다. 하지만 이번에도 십육 강에서 음바페의 프랑스에게 삼 대 사로 지면서 탈락하고 말았다.
남미 최고의 팀을 겨루는 코파 아메리카에서도 메시의 불운은 이어졌다. 메시는 이천칠, 이천십일, 이천십오, 이천십육, 이천십구 코파 아메리카에 출전했지만 단 한 번도 우승하지 못했다. 특히 이천십육 년 코파 아메리카 센테나리오에선 결승 승부차기에서 실축하며 팀 패배에 일조했고 결국 메시는 경기가 끝난 후 그라운드에 주저앉아 오열했다. 이때 메시는 너무나 절망하고 좌절했었는지 국가대표 은퇴를 선언하기도 했었다. 클럽에서는 역대 최고의 커리어를 쌓아올리는 메시가 국대에서만큼은 우승을 하지 못하자 많은 사람들은 메시가 팀 선수들을 강하게 휘어잡을 카리스마와 리더십이 없어서 우승에 실패하는 거라며 메시를 비난했다. 그리고 이제 다들 나이를 먹어 노장이 된 메시가 더 이상 월드컵을 들어올리기 힘들 것이라고 생각했다. 메시도 이제 점점 나이를 먹어갔고 남은 선수 생활이 얼마 남지 않은 노장이 되어 있었다. 한편 메시의 활약상을 보며 축구선수의 꿈을 키워오던 메시의 후배들은 점점 성장하여 어느덧 아르헨티나 축구의 주축이 되고 있었다. 그들은 메시가 국제무대에서 계속 실패하며 좌절하는 것을 지켜보며 안타까워했다. 그리고 자신들의 우상인 메시가 더 이상 비난받지 않도록 메시를 위해서라면 더욱더 열심히 뛰고 뭐든지 하겠다고 결심했다. 메시는 그런 열성적인 메시교 신자들과 함께 이천이십일 코파 아메리카에 출전했고 브라질과의 결승전에서 우승하며 드디어 첫 국가대표 메이저 대회 우승을 차지했다. 메시는 경기가 끝나자마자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오열하며 기뻐했다. 역대급 하드캐리로 첫 국대 우승을 차지한 메시에게 남은 것은 이제 월드컵 하나뿐이었다. 삼십오 세의 메시는 축구 커리어의 마지막 남은 퍼즐 하나를 맞추기 위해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 참가한다. 그리고 이제 메시의 옆에는 메시의 월드컵 우승을 위해서라면 목숨까지 바칠 수 있는 믿음직한 동료들이 있었다. 로드리고 데파울은 메시에 대해 강한 충성심을 보이는 아르헨티나 축구 대표팀 중에서도 가장 열성적인 메시교 선수로 꼽힌다. 팬들은 그런 그를 메시 해적단 일 번대 대장, 메시의 호위무사라고 불렀다. 메시가 대장이면 전쟁도 나갈 수 있다고 이야기했고 메시가 파울을 당하기만 해도 바로 파울을 범한 선수에게 달려가 메시를 보호했다. 아르헨티나 중원의 핵심으로서 공수양면에서 활약한 데파울은 나이가 들어 활동량이 부족한 메시의 단점을 메꾸기 위해 본인이 더 열심히, 더 많이 뛰었다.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 선수 중 최다 활동량, 최다 스프린트를 기록한 로드리고 데파울 덕분에 메시는 공격에 전념할 수 있었다.
데파울이 메시 해적단 일 번대 대장이라면 아르헨티나 주전 골키퍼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는 이 번대 대장이라 할 수 있다. 데파울과 함께 메시의 엄청난 광팬으로 유명한 마르티네스는 이십 대의 오랜 무명 시절을 겪었다. 이때 메시가 마르티네스에게 너가 최고야 라고 칭찬해 주었고 이를 계기로 메시에 푹 빠졌다고 한다. 메시와 함께라면 죽음도 두렵지 않다라고 말한 마르티네스는 카타르 월드컵에서 여러 번 결정적인 선방을 하며 메시를 도왔다. 네덜란드와의 팔 강전 승부차기에서 신들린 듯한 선방으로 아르헨티나를 준결승으로 이끌었고 결승전에서도 연장전 프랑스의 일 대일 찬스에서 천금 같은 슈퍼세이브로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다. 마르티네스는 이천이십일 코파 아메리카에 이어 이천이십이 월드컵까지 메시의 뒤를 완벽히 지킨 최고의 수문장이었다. 훌리안 알바레스는 메시를 좋아하고 동경하는 아르헨티나의 많은 소년들 중 하나였다. 알바레스는 십 년 전인 이천십이 년 메시를 만나 사진을 찍었고 이를 메시의 생일에 에스엔에스에 올렸다. 그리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축구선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나의 영웅 고맙습니다. 라고 적었다. 메시를 동경했던 그 어린 소년은 십 년 뒤 어느덧 메시의 파트너로 성장하여 카타르 월드컵에 참가했다. 그리고 메시의 패스를 받아 첫 월드컵에서만 네 골을 넣으며 아르헨티나의 공격을 이끌었다. 특히 크로아티아의 사 강전에서 신들린 듯한 활약으로 두 골을 넣었고 아르헨티나는 그 덕분에 결승에 올라갈 수 있었다. 메시는 커리어 끝자락에 와서야 드디어 자신을 도와 골을 넣어줄 진정한 공격 파트너를 찾게 되었다. 앙헬 디마리아는 메시와 함께 오랫동안 국가대표 생활을 같이 해온 동지이자 파트너였다. 디마리아 역시 메시와 함께 여러 번 국제무대에서 좌절을 맛보았고 눈물을 흘렸다. 특히 이천십사 월드컵에서는 뛰어난 활약을 보였음에도 팔 강전에 부상을 당해 결국 결승전에 출전하지 못했고 이는 디마리아에게 천추의 한이 되었다. 디마리아 없이 홀로 공격진을 이끌던 메시는 결국 결승전에서 패했고 디마리아 역시 결승전에서 힘이 못 되어준 것에 미안함에 눈물을 흘렸다. 그리고 팔 년 뒤 이천이십이 월드컵, 디마리아는 메시의 월드컵 우승을 돕기 위해 교체 멤버로 참가한다. 노쇠화로 인해 결승전 전까지만 해도 극도로 부진했던 디마리아는 결승전에 깜짝 선발로 출전, 페널티킥을 얻어내 팀의 첫 득점을 이끌었고 이후 역습 상황에서 본인이 득점을 하며 스코어를 이 대 영으로 만들었다. 디마리아는 결승전에서 빅게임 플레이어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며 이천십사 년 때 메시에게 진 마음의 빚을 드디어 갚을 수 있게 되었다.
아르헨티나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리오넬 스칼로니는 선수로서 국가대표 기록은 일곱 경기뿐이었다. 하지만 이때 이천육 월드컵에서 리오넬 메시와 함께 엔트리에 들었고 같은 팀 동료로서 첫 인연을 맺게 되었다. 선수 은퇴 후 지도자 경력을 쌓아간 스칼로니는 이천십팔 년부터 아르헨티나 대표팀 감독직을 맡았다. 스칼로니는 메시가 자유롭게 공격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주변 선수들을 메시를 서포트해줄 수 있는 투지 넘치고 활동적인 선수들로 뽑았다. 아르헨티나 대표팀에는 메시와 함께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메시교 신자들이 모였고, 스칼로니는 이런 선수들을 적재적소에 배치하여 메시가 프리 롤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게끔 해주었다. 모두가 메시의 월드컵 우승을 위해 힘을 모아 최선을 다해 뛰었고, 동료들의 헌신적인 희생과 도움을 받아 마침내 메시는 카타르 월드컵 결승전에서 프랑스를 제치고 첫 우승을 차지한다. 자신의 축구 인생의 라스트 댄스를 최고의 피날레로 마무리하며 드디어 역대 최고의 축구선수로 등극하는 순간이었다. 월드컵에서 메시가 우승하기 전까지 많은 사람들은 메시가 팀을 이끌 카리스마와 리더십이 없다고 말했다. 얌전하고 내성적이며 먼저 나서는 스타일이 아닌 메시를 가지고 착하긴 하지만 리더감은 아니다라고 말했다. 확실히 메시는 강력한 카리스마를 뿜어내던 조던이나 강인하고 대담한 성격으로 선수들을 이끈 마라도나 같은 전통적인 리더상은 아니다. 하지만 메시는 내성적이기는 해도 강한 승부욕과 근성을 가지고 있었고 또 언제나 동료들에게 겸손하고 친절했다. 조용하고 말수는 없었지만 묵묵히 자기 할 일을 하며 팀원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메시에게 많은 어린 선수들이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었고 이들은 메시를 위해서라면 모든 걸 다 바칠 수 있는 충성스러운 열성팬이 되었다. 그리고 메시는 그들과 함께 마침내 월드컵이라는 최고의 무대에서 정상에 오르며 모두에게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재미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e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